안녕하세요, 바다별농자입니다. 오늘은 오이밭에 왔습니다. 오이를 집에서 먹는 걸 심었는데 제가 천적 근데 약을 안 하고 어떻게 농사짓나 진딧물 없는 광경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오이를 심었는데 오이가 진딧물이 없죠. 진딧물이 없고 깨끗합니다. 지금 오이 뒤를 봐도 뒷농굴도 깨끗하고, 예. 그런데 아침마다 이렇게 보면은 이 앞에 보이시죠? 무당벌레. 예, 무당벌레가 원인입니다. 이 무당벌레 때문에 무당벌레가 하루에 진딧물을 이삼백 개씩 잡아먹습니다. 하나씩. 그래서 무당벌레가 성충이 되기 전에 이렇게 매개체가 되어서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이가 깨끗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옆에 있는 고추도 깨끗하고 괜찮습니다. 그래서 무당벌레를 보시면은 잡지 마시고 꼭 살려서 살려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우유밭에서 진딧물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무당벌레 꼭 살려주시기 바랍니다. 천적입니다.